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아, 삼 일간의 연휴가 끝나고 오늘 화요일 이제 또 삼월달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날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어, 제가 소개할 아이들은요, 또 신제품 아이들이 많이 또 나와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제부터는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분갈이 하셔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 이제 천천히 미루었던 아이들 이제 어, 분갈이 시작하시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아이, 서영공방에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마 사이즈도 괜찮으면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요 원형이 또 되어져 있으면서 위로 이렇게 약간 나팔꽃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오늘은 제가 어, 요게 색감이 네 가지 색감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아, 빨간색 너무 이뻐요. 빨간색. 그 다음에 이렇게 주황과 노란색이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보라색, 보라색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 그래서 네 개, 네 개의 아, 구성을 해드렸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잘 되어져 있어요. 근데다가 요거 다 어, 조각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예쁜 색감을 입혀 놓은 이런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가격도 착하죠. 개당 팔천 원씩. 오늘은 제가 여덟 개를 준비했어요. 색깔이 네 개, 네 개 합쳐지기 때문에 어, 제가 네 개, 두 개를 해서 네, 음, 여덟 개를 구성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팔천 원씩, 팔팔이 육십사지요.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떼기 사천 원 해서 요거 여덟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오늘은 요거 서영공방 신제품입니다. 어, 다른 것들은 저기 꽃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요거 좀 보세요. 다 장미로 되어져 있죠. 근데 다 돌출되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붙여 놓았어요. 예쁘죠? 장미 색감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물레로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스티커가, 가격 스티커를 제가 띄웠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 장미. 너무 깔끔하고요. 앞에가 이렇게 딱 장미 한 송이씩 딱 되어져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도 괜찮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높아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즘 에오니움 속 작은 아이들 나오죠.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아서 외목대로 딱 키워 놓으시면 아주 근사한 그런 아이들이 될 거예요. 요거는 또 가격도 착하죠. 개당 만 원씩 이렇게 예쁘게 앞에 포인트가 이렇게 입체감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인데 가격도 저렴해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아, 서양공방 화분이죠. 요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일 번 아이랑 어, 모양은 똑같아요. 아까는 그림으로 되어져 있다면 요거는 꽃잎을 이렇게 입체감으로 하나씩 하나씩 붙여놓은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보라색, 요거는 빨간색, 아주 하나같이 너무 이렇게 색감들을 예쁘게 놨어요. 꼭 파랭이 꽃처럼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다가 동그란 원형에 있다가요. 요거는 사각이에요. 아까 일 번은 다 원형이었는데 요거는 밑에는 원형에다가 위에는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또 일 번은 일 번대로, 또 삼 번은 삼 번대로의 좀 특징이 있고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거 하나 더 재드리면요. 요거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도 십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일사공방 캔디 화분이죠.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앙증맞은 화분이죠. 어, 이렇게 캔디, 어, 우리 젊었을 때의 학창시절 어릴 때 예쁜, 어, 정말 일요일날 아침에 꼭 캔디를 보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하면서 어, 정말 캔디의 그 씩씩한 모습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팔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물구멍 좀 보세요. 이렇게 다리도 네 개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테리우스랑 같이 있는 요 캔디의 모습. 네, 이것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되어져 있죠? 아주 깔끔한 그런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만 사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데요. 요거 딱 한 세트 남았어요. 요거 네 개에 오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건희화분이에요. 건희화분에서 어, 큼지막하면서 아주 예쁜 아이를 새롭게 만들었죠. 건희화분 하면 물구멍도 크고요. 가벼운 게 또 장점이지요. 이렇게 해서 제가 모양을 이런 식으로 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도 아주 약간 롱한 분을 심어 놓으면, 롱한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예쁜 아이예요. 약간 유약 처리 살짝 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요거 보라색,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가볍다고요. 어, 물레로 만들었고요. 다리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네 가지예요. 빨간색, 연한 보라색, 노란색, 흰색. 근데다가 가격은요? 가격은 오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면 이만 원이죠. 아, 정말 저렴한 아이. 요거 건희 화분 네 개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도 건희 화분이에요. 어, 근데 뭐가 틀릴까요? 아까는, 어, 오 번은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게 여기 목 라인이 들어가서 있었어요. 그리고 밑에도 엉덩이 부분 좀 있었는데요. 어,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요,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밑에가 조금 더 똥똥하고 조금 작아요. 작아. 근데다가 아까는 모델, 모양이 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었는데요. 요거는 하트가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예요. 요거 같은 경우 똑같이 사이즈는요, 아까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왔는데 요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나. 그래서 요런 아이들 또 창 심어도 괜찮겠죠? 이렇게 굉장히 가벼운 아이 되어져 있는 아이. 요거는 하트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다 건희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음, 깔끔하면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건희 화분. 요것도 개당 오천 원씩 네 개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다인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 어, 새로 가지고 왔어요. 파란색 꽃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핑크빛 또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여기 다인공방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 요거 좀 보세요. 색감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요거는 빨간색과 노란색의 조화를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들. 아, 다인공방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렇게 사이즈는요, 어떤 거를 재드릴까요? 빨간색으로 재드릴게요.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것 같고요. 전체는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하나 더 재드릴까요? 네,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지요? 전체는 어, 요거는 좀 크네요. 구 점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요게 조금 입구 사이즈가 조금 더 넓네요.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씩, 그러면 육만 원입니다. 요거 칠 번 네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너무 예쁜 우리 원화분이죠. 원화분, 음, 여기 좀 보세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어, 아이예요. 파란색으로 하늘색이죠. 하늘색, 푸른 하늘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아, 빨간색도 너무 깔끔하고 참 잘 만들었어요. 원화분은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아주 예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져 있는, 어, 이렇게 색깔이 더 진한데 색깔이 그렇게 진하게 보이지 않네요. 진한 아이인데 이렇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요건 팔 점 오 센티미터, 거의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것도 구 센티미터 나오죠. 요거 두 개가 똑같이 이렇게 큰 것 같아요. 요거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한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아주 파란색이 깔끔하게 나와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앞에 코사지도 굉장히 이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면 육만 사천 원이죠. 오늘 육만 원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작은 공방 화분이죠. 앞에 오늘은 어떤 아이를 준비했냐면요. 아, 요거 가격표를 제가 안 띄었네요. 그냥 보세요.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위에 되어져 있고요. 아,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유약 처리가 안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정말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고 밑에는 작은 사각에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넓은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제가 색감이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도 골랐어요. 요거 바구니 모양으로 된 이런 색은 별로 없었는데 연두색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민들레 이렇게 보라색, 빨간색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다리도 이렇게 앙증맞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그러면 요거 바구니로 사이즈를 재드리면요. 요거 같은 경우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여기가 밑에가 작은 사각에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넓어졌어요. 그래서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 중에 하나죠. 이렇게 예쁜 아이. 네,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아, 다나공방 정말 예쁘죠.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요즘 에오니엄 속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셔도 아주 예뻐요. 다나공방은 요 밑에는 유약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저면 관수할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예쁜 꽃병이 좀 화려해졌어요. 여기 앞에도 이렇게 장식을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좀 보세요. 아, 빨간색도 너무 예쁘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아, 예쁘게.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호리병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십육, 십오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다리도 일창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주 예쁜 아이들. 다나공방은 앞에 여기 코사지가 똑같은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 다 하나하나, 어, 스티커가 아니고 그림 그림이기 때문에 이런 없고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 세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토다원 화분이에요. 토다원 화분 정말 예쁜 아이들이죠. 어, 여기 바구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행인 화분이에요. 이렇게 행인 화분. 이거는 행인 화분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굉장히 예쁘죠. 꽃 색감도 예쁘고 정말 어디 이렇게 선물로 아이들 하나씩 보내실 때 여기 강추해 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거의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전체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행인 화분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어, 선물을 이렇게 예쁘게 드리실 때, 어, 괜찮은 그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동물농장이에요. 동물농장. 어, 고양이, 강아지, 토끼, 예쁜 아이들이죠. 어, 곰으로 다 달라고 그러시면 곰으로 다, 다 드릴 수 있고요. 토끼로 달라고 하면 토끼로, 가, 여기 고양이로 달라고 하시면 고양이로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저도 여기 아이들은 사용하고 있는데 아이 볼 때마다 너무 귀엽고요. 저희 손녀가 와가지고 너무 귀여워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행인 화분은요, 개당 만 원씩에서 삼만 원이고요. 요거는 개당 칠천 원에서 이만 천 원, 꼬리뜨기 해서, 어, 오만 원에 여섯 아이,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한 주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날씨가 쌀쌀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